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. 바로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비엠식자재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둘째 주 주간 식단표입니다.
네, 저희의 미션은 이 한 장의 종이를 보면서 딱 한 가지 질문의 답을 찾아보는 거예요. 과연 이게 그냥 음식 목록일까? 아니면 이 안에 현대 한국인의 삶이 담긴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까?
이게 그냥 보면 정말 흔한 메뉴표라 지나치기 쉽죠?
네, 그쵸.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말씀하신 대로 분명한 패턴들이 숨어 있습니다. 가장 기본이 되면서도 우리 음식의 근간을 이루는 패턴, 바로 계절성입니다.
맞아요. 식단표 맨 위에 이월 중장기 제철 재료 목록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죠.
네네.
봄동, 냉이, 꼬막, 한라봉 같은 것들이요.
근데 이게 그냥 형식적으로 적어놓은 게 아니더라고요.
그렇죠. 실제 메뉴하고 연결이 되죠.
네. 화요일 점심엔 냉이된장 비빔밥, 수요일 점심엔 꼬막 비빔밥처럼 메뉴에 그대로 녹아들어 있는 걸 보고 아, 이게 정말 네.
바로 그겁니다. 제철 식재료를 쓴다는 건 음, 맛도 맛이지만 영양학적으로도 그 시기에 가장 충실하다는 의미니까요.
그렇죠. 무엇보다 계절의 변화를 혀끝으로 느끼게 해주는 우리 식문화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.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렇게 계절의 흐름을 따라가다 보니까 또 다른 흐름이 보이더라고요. 바로 한 주의 뭐랄까 감정선 같은 거요.
감정선이요? 흥미로운데요?
월요일은 된장찌개나 소고기 덮밥처럼 아주 든든한 한식으로 힘차게 시작하는데 금요일이 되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.
아, 그 금요일 메뉴.
네, 아침은 토스트와 스크램블에그, 저녁은 짜장면. 이건 마치 한 주를 무사히 마친 우리 모두의 뭐랄까 안도의 한숨처럼 느껴지더라고요.
하, 안도의 한숨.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.
이게 그냥 편의성 때문일까요? 아니면 주말을 앞둔 어떤 심리적인 요소가 더 큰 걸까요?
물론 편의성도 중요하죠. 하지만 말씀하신 그 심리적인 보상이 훨씬 큽니다.
아, 그래요.
짜장면은 예전부터 졸업식이나 뭐 시험 끝난 날 먹던 특별한 보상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거든요.
아, 맞다. 그랬네요.
그게 오늘날에는 금요일 저녁이라는 일상 속 작은 축하의 순간으로 이어진 거죠. 전통적인 집밥과 대중적인 외식 메뉴가 한 주 안에서 이렇게 공존하는 것, 이게 바로 현대 한국의 식생활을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단면입니다.
그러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그런데 말이죠. 이 식단표에서 저를 가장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.
어떤 부분이었나요?
일요일, 그러니까 이월 십오일 아침 메뉴인데요. 오곡밥, 나물, 약과.
아, 그 메뉴.
다른 요일 메뉴에 비하면 어딘가 소박하고 심지어 주말 아침 메뉴로는 너무 간단한 거 아닌가 싶었어요.
네, 그렇게 보일 수 있죠.
솔직히 주말이라 비용을 아끼려는 건가 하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.
하하, 바로 거기에 이 식단표의 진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
네.
청취자분이 발견한 그 메뉴가 사실 이번 주 식단 전체에서 가장 치밀하게 계획된 가장 문화적으로 중요한 한 끼입니다. 그날 이월 십오일이 바로 정월대보름이거든요.
아, 세상에. 전혀 생각도 못했어요. 그냥 오곡밥이라고만 보고 무심코 넘겼는데.
다들 무심코 넘어가기 쉽잖아요.
제가 얼마나 놓치고 사는지 새삼 깨닫게 되네요. 그럼 왜 하필 오곡밥과 나물이었던 건가요?
그 한 끼에는 한 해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. 다섯 가지 곡식은 풍성한 수확에 대한 기원을 담고 있고요.
아,
그리고 여러 나물, 특히 전해에 말려두었던 묵은 나물을 먹는 건 겨울을 무사히 나고 다가올 봄을 건강하게 맞이하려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겨 있죠.
그렇군요.
어찌 보면 이 식자재 업체의 메뉴 기획자는 조용히 우리의 전통을 일상 속에 이어주는 문화의 수호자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.
와, 오늘 이 식단표 한 장을 깊이 들여다보니 이건 그냥 메뉴 목록이 아니라 계절의 지혜, 일주일의 희로애락, 그리고 우리가 잊고 있던 기념일까지 담아낸 한 편의 짧은 이야기였네요.
맞습니다. 음식 계획이라는 것이 어떻게 한 사회의 건강과 편의성, 그리고 전통의 보존이라는 가치들을 모두 담아내는 작은 축소판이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였습니다.
오늘 이야기를 나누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만약 당신이 직접 일주일의 식단을 계획한다면 그 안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길까요? 당신의 삶을 반영하는 특별한 습관, 계절의 변화, 혹은 당신만이 간직하고 있는 소중한 기념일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
찬이작업실 오늘도 함께해요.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이야기. 찬이작업실. 자기작업실.